그 질문 나와서 목표를 이루어서 그 목표에 대한 내용을 다시 또 다른 거를 정하는 거에 대해서 뭐 좀 불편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그럴 필요 없는 거죠. 만약에 이제 스님께서 이제 불화를 그리는 게 이제 목표라고 하면, 뭐 불화 그리는 게 목표여서 뭐 화선지 사고 묵 사고 붓 사고 다 하셨어요. 그럼 목표를 불화를 몇 점 그리기 이렇게 하셔도 되고, 무슨 불화를 그리기, 그리고 뭐 그것과 연관된 그런 설레는 목표를 정하셔도 되는 거고.
아, 또 다른 거 안 하고 그렇게.
예, 예. 그러니까 예, 그렇게 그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 생각은 그렇게 드네요. 예.
근데 저는 그게 목표라는 생각은 안 들. 왜냐면 그 이렇게 뭐라 해야지, 보통은 그렇게 하면 오늘은 몇 개 해야 되겠다 뭐 그래야 돼.
음. 예.
이거는 기본 저기 때 목표는 뭔가 좀 다른 걸로 저는 좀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쵸. 음. 네.
제가.
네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게 뭔가, 어떤 사람이 그림 그리기를 목표로 해서 그림 그려요. 그게 목표잖아요. 이루어진 거예요. 근데 목표는 뭐냐면 그림 그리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목표는 사회적으로 뭔가가 이렇게 나도 알고 남들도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이 좋은 목표는 뭐냐면 그림을 그려서 어디 전시회에 전시를 해야지. 뭐 이런 게 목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림을 그려서 내가 누구한테 보여줘야지. 이런 거. 그리고 내가 그림을 그려서 액자를 만들어서 내 사무실에 걸어놔야지. 뭐 이런 게 목표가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자기가 설레이는 뭔가를 계속해서 만들어내는 것들.
근데 저는 그거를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전시 이런 거보다는 저는 그게 내면 작업의 그 연장선이지 뭐 그런 건 또 아니거든요.
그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목표는 본인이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그런 목표를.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목표라는 거는 깃발이에요. 나도 볼 수 있고 남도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나만 볼 수 있고 남들은 뭐 인정하지 않아도 돼. 그렇게 살고 목표를 정해서 살아도 별로 무리는 없어요. 그리고 상당히 잘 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일단 목표라고 한다면 것은 나도 알 수 있고 남들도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정해가지고 목표를 정하는 것은 일단 그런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게 돼야 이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굳이 남이 알 필요 뭐 있어요? 내가 알면 그게 꼭 세상으로 나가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안다고 해서 세상으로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는 거죠.
근데 그게 내 목표가 명확하면 결국 그게 상호 같이 의존 이렇게 상호 연결돼 있지 내가 나 혼자만 독립적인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근데 그런 게 이제 추상적이라는 거죠.
아, 그 자체가.
예, 그 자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제가 목표를 정하십시다. 그러면 저하고 같이 이렇게 목표를 점검하잖아요. 그러면 본인은 이루어졌다고 그래. 자기는 이루어졌어요. 근데 내가 볼 때는 전혀 아닌 거야. 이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또 나는 이루어졌어. 당신 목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본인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뭔가
그 차이는 무슨 차이예요? 그 각도가? 본인은 이루어졌다 보는데 본인이 아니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 한 사람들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 뭔가 현실에 온전하게 머무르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각에 온전하게 머무르는 거. 뭐 이런 게 목표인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때 목표를 설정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 현재 온전하게 머무르는 상태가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물어봐. 그러면 이 사람은 대답을 잘 못해요.
그건
그러니까 당신이 현재 온전히 머무르고 있다라는 상태를 다른 사람이 알 수 있으려면 어떠한 모습이어야 돼요? 이거를 제시해 보세요 라고 하면 말을 못하죠. 대부분. 말을 못해. 알겠어요. 그럼 못하는 걸로 하고 제가 같이 해봅시다 해가지고 내가 볼 때 분명히 이 사람은 현재에 머무르고 있어. 근데 머무르는 게 영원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상담을 해보면 분명히 현재에 머물렀던 적이 여러 번 나왔어. 이전하고 다르게. 그러면 당신은 목표가 이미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자기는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내가 생각하는 현재에 머무른다는 거는 영원하지 않은 거거든요. 근데 현재에 머무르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기만의 상상과 어떤 가치관과 어떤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자기가 제가 볼 때는 분명히 현재에 머물렀고 현재에 머무르는 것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현재에 머물렀다가 말았다가 머물렀다가 말았다가 되는데 이전의 상태 100일 동안 했을 때하고 지금 100일 동안 했을 때가 분명히 현재에 머무르는 순간이 더 많았다는 거예요. 여러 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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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당신이 이미 현재에 머물렀고 그 현재에 머무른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다른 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 사람이 수긍 안 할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가시적으로 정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목표가 명확하지가 않은 거네.
그러니까 본인 스님 때는 명확할 수 있죠.
응, 응.
근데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그것이 이렇게 명확하다고 볼 수 없을 수 있는 거죠.
사람 봤을 때는. 음.
그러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 목표에 대한 내용을 계속 이야기하는 거는 우리는 결국 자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자기 삶. 근데 그 자기 삶은 어디서 살아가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죠. 자기 삶을 살아가는 거는 불교적인 얘기에서 무명의 삶을 사는 거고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건 연기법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연기법의 삶은 중생, 부처님의 삶이고 중생의 삶, 무명의 삶은 중생의 삶이야. 근데 중생의 삶이 부처님의 삶과 같이 가야, 이렇게 중도로 같이 가는 이러한 내용을 중도로 하는데, 이 중도로 같이 가야 중생은 행복한 거고 극락을 느끼는 부처님이 얘기하는 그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중생은 계속 자기의 삶을 계속 살아가는 그러한 개념으로 자기가 만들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 연기법의 삶을 무시해도 돼요. 상관없어요. 이런 사람들도 잘 사는 사람 많아요. 근데 불교에서 얘기하는 진정한 그런 행복스러운 내용을 사는 건 아니라고 보여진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죠. <laughs> 아무튼 좀 더 너무 이제 깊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목표를 좀 질문이 좀 답변이 됐나요, 선생님?
조금.
네. <laughs> 그래서 아무튼 우리는 이 세상에서 내가 원하는 목표를 실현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하는 것, 그리고 남들이 다 알아볼 수 있는 깃발을 세우는 거, 이게 대단히 세상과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세상과 소통하는 데. 그리고 내가 생각한 어떤 생각, 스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제가 어느 정도 어렴풋이는 이해가 되겠어요. 내가 생각한 목표를 꾸준히 해나가면 당연히 세상과 연결된 거니까 그런 내용들의 어떤 영향으로 인해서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런 내용인데, 그거를 명확히 꽂아놓고 시작하는 것과 꽂아놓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진행하다 보면 그렇게 되겠지 하는 것과는 제가 볼 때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결국 목표에 대한 내용은 끊임없이. 예.
그럼 이 단기가 목표가, 그러니까 장기, 중기하고 관련된 단기 목표일 필요는 없잖아요.
예, 그래, 필요는 없고 뭐 그거를 해도 되고 서로 상관이 없어도 되고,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도 되고, 단지 자기가 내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근데 저는 요즘에는 뭐 이렇게 생각해도 이제 뭐 탁구도 그때 뭐 알아보고 했는데 별로 제가 한번 액션을 취하면 뭐 하면 좀 끝까지 가려고 하는 그게 있다 보니까 이제 생각을 좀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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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거를 나는 좋은데 뭔가 나눌 때는 별로 이렇게 뭔가 큰 그게 없겠다 이제 그 생각을 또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갖고 어차피 운동하는 거 뭔가 함께.